식품 안전의 개념 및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식품 안전은 뭘까요? 식품 안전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면 식품 안전이란 식품에 의해 발생하는 건강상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식품을 우리가 섭취하는데 이거는 위험하니까 먹으면 안 돼. 이거는 우리가 어디에 안 좋으니까 먹으면 안 돼. 그래서 건강상의 위험이 오기 때문에 어, 하면 안 되는 거. 그래서 건강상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되는 것을 식품 안전이라고 보겠습니다. 그 즉 전염병이나 천연적, 인위적, 독성 물질에 의한 급성, 만성 중독과 같이 식품에 의한 병의 위험으로부터 소비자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거죠. 그렇죠. 식품 안전을 하면서 우리가 안전하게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왜 식품 안전이 중요할까요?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겠죠. 식품 안전은 결국은 우리 건강하고 직결되는 거죠. 식품 안전하지 않은 것을 먹으면 어떻게 되죠? 우리 식중독이 일어나고 건강상의 위해가 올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식중 안전의 중요성을 살펴보면은 식품은 우리의 신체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고 심리적인 안정감과 즐겁죠. 그렇죠. 우리가 식품을 보면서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보면 기분이 좋고 우리 몸도 건강해지고 다 좋아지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식품, 가공식품, 냉동식품, 인스턴트식품, 다양한 먹거리가 있죠. 그 다음에 우리가 다 성장 발달에 도움을 주지만 여기에서는 식중독이나 식품 첨가물, 식품 알레르기 같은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알고 먹을 때 제대로 먹어야겠죠. 그 다음 식품 속에 들어있는 첨가물, 잔류농약, 환경 호르몬과 같은 유독 성분은 어떻게 되죠? 체내 흡수되었을 때 건강에 위험한 요인이 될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음식은 우리가 섭취하지 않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잘 알면은 먹지 않죠. 그렇지만 우리가 모르고 먹는 경향이 있죠. 그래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영유아는 성인에 비해 건강 유해 요인에 대한 저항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러한 식품으로 인한 피해는 영유아에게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죠. 그렇죠. 우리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죠. 이런 거는 먹으면 안 돼, 저런 거는 돼 하지만 아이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, 그리고 성인들은 저항력이 좀 강해졌죠. 그렇지만 아이들은 저항력이 약하기 때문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.